오늘 배울 내용은 수의 대소관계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큰 수집단은 유리수입니다. 이 유리수들은 수직선의 표현이 가능했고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위치할수록 더 큰 수입니다. 예를 들어 마이너스 6과 플러스 2분의 1의 대소 비교를 위해 둘을 수직선에 표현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이때 플러스 2분의 1이 마이너스 6보다 더 오른쪽에 위치하므로 플러스 2분의 1이 더 큽니다. 기호로는 다음과 같이 큰 쪽으로 입을 벌린 기호를 사용합니다. 정리하면 수에 관계없이 양수는 음수보다 항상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 방법으로 플러스 1.5와 플러스 3을 수직선에 표현한 뒤 대소관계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양수끼리는 부호를 생략했을 때 수가 클수록 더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. 마이너스 3분의 7과 마이너스 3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분의 9입니다. 이를 수직선에 위치시키면 대소관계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음수끼리는 부호를 생략했을 때 수가 클수록 더 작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지난 시간 배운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대소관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 마이너스 5의 절대값과 마이너스 2분의 1의 절대값은 각각 5와 2분의 1입니다. 이를 수직선에 표현하면 마이너스 5의 절대값이 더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마이너스 12의 절대값과 플러스 12에서 마이너스 12의 절대값은 12이므로 둘을 수직선에 표현하면 같은 곳을 가리킵니다. 따라서 그 크기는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크고 작음을 나타내는 부등호는 다양한 표현으로 나타납니다. 이 부등호의 여러가지 표현을 예를 들어 정리해 보겠습니다. X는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표현은 작지 않다라는 말과 같고 기호로는 다음과 같이 표현하며 이를 x는 2 이상이다 라고 사용합니다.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표현은 크지 않다라는 말과 같고 기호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내며 이를 x는 3 이하이다 라고 표현합니다. X는 마이너스 5보다 크다라는 표현은 기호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며 x는 마이너스 5 초과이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x는 4보다 작다라는 표현은 기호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내며 x는 4 미만이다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. 부등호의 한글 표현에 익숙해지지 않으면 부등호를 잘못된 방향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떤가요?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럼 이만.